세수하기 딱 오 분 전 꿀 하나로 오십 대와 육십 대의 주름과 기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고 계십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 없이 오직 부엌에 있는 꿀과 우유 그리고 식초 같은 천연 식재료만으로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삼 년 전이었습니다. 예순일곱 살의 할머니 한 분이 진료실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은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계셨습니다. 마치 얼굴을 보여주기 싫으신 것 같았습니다. 자리에 앉으시더니 저를 올려다보지도 않고 힘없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사람이 아니라 종이 인간입니다. 제 얼굴이 종이가 됐어요. 만지면 바스락거려요. 그 말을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는데 듣는 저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분께 처방해 드린 것은 수백만 원짜리 레이저 시술도 아니고 값비싼 수입 화장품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 집 부엌 찬장 안에 있는 꿀 한 병이었습니다. 딱 오 분 세수하기 전에 이 방법을 썼더니 두 달 뒤 그 어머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오셨습니다. 거칠었던 피부결은 부드러워지고 기미는 옅어졌으며 무엇보다 거울 앞에서 다시 환한 미소를 찾으셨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이 어머님처럼 건강하고 당당한 피부를 되찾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창에 숫자 하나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그 작은 다짐이 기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자식들 키우느라 집안일 하느라 잃어버렸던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되찾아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실 때 어떤 표정을 짓고 계십니까? 한국인 오십 세 이상 여성 열 명 중 여덟 명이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한숨을 쉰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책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해하기 쉽게 스펀지를 예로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짝 마른 스펀지를 상상해 보십시오. 딱딱하고 거칠어서 조금만 힘을 줘도 부서질 것 같습니다. 반면에 물을 머금은 스펀지는 어떻습니까? 아주 부드럽고 탄력이 넘칩니다. 안타깝게도 오십 대가 넘어가면 우리 피부는 수분을 잃어 마른 스펀지처럼 변해버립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깨끗이 씻어야 한다는 생각에 건조한 피부를 비누로 빡빡 문지르고 계십니다. 이것은 가뜩이나 약해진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고 주름을 더 깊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닦아낼수록 건조해지는 악순환을 끊어내지 않으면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는 닦아내는 세안이 아니라 피부 속까지 수분을 채워주는 진짜 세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이제 그 바짝 마른 스펀지 같은 피부를 다시 촉촉하게 되살려줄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꿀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여러분 부엌 찬장에 들어있는 먹는 그 꿀입니다.
처음에 제가 환자분들에게 꿀로 세수를 하라고 말씀드리면 다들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저를 쳐다보곤 합니다. 끈적거리는 꿀을 얼굴에 바르라니 의사가 혹시 농담하는 거 아니냐고 묻기도 하십니다. 저도 의사로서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독일 피부과학회지에 실린 논문 하나가 제 고정관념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꿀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자연이 선물한 가장 강력한 천연 보습제이자 치료제였습니다. 꿀은 공기 중의 수분을 피부로 끌어당기는 성질이 아주 강합니다. 마치 자석처럼 수분을 꽉 잡아두는 것입니다. 게다가 꿀은 당도가 높아 오래 보관해도 상하지 않는데 이는 강력한 살균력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부 장벽이 무너져 생긴 작은 염증이나 뾰루지 같은 트러블을 진정시키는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팀에서 삼 개월간 임상시험을 진행했는데 결과는 실로 놀라웠습니다. 꿀 세안을 한 그룹은 피부 수분도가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했고 깊게 패인 주름의 깊이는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참가자들의 변화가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바짝 마른 논바닥 같았던 피부가 물을 가득 머금은 옥토처럼 변한 것입니다. 고대 미녀 클레오파트라가 꿀로 목욕을 했다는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선조들의 지혜였던 것입니다. 자, 지금 바로 잠시 영상을 멈추고 부엌으로 가셔서 찬장을 열어보십시오. 만약 여러분 집에 꿀이 있다면, 그리고 내일 아침 달라진 피부를 위해 이 놀라운 자연의 힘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댓글창에 꿀이라고 적어주십시오. 꿀이라는 단 한 글자가 여러분의 피부 운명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스펀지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바짝 말라 비틀어진 스펀지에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물을 빨아들이면서 부풀어 오르고 딱딱했던 표면이 부드럽게 변합니다. 우리 피부도 이와 똑같은 원리로 작동합니다. 꿀이 피부에 닿는 순간 꿀 속에 들어있는 천연 당분이 공기 중에 떠다니는 수분까지 끌어당겨 피부 깊숙한 곳으로 밀어넣습니다. 마치 쪼그라든 풍선에 바람을 불어넣으면 표면이 팽팽해지는 것처럼 수분을 가득 머금은 피부세포가 부풀어 오르면서 자글자글했던 잔주름 사이사이를 메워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육십 대 어머님의 깊은 주름이 옅어 보일 수 있었던 과학적인 이유이자 꿀이 가진 시각적 플럼핑 효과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 꿀이 단순한 보습제 역할을 넘어서 피부 보호막까지 만들어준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기름막이 얇아져서 수분이 쉽게 날아가 버리는데 꿀은 얇은 천연 코팅막을 형성하여 기껏 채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꽉 잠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동안 비싼 영양크림을 아무리 발라도 효과가 없었던 이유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수분이 계속 증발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꿀은 그 독의 구멍을 막아주는 뚜껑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물론 이것은 성형외과에서 하는 시술처럼 칼을 대거나 인위적인 약물을 주입하여 주름을 억지로 펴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이십 대 피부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이치는 때로는 현대의학보다 더 안전하고 놀라운 결과를 보여줍니다. 꾸준히만 한다면 여러분의 피부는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아, 그리고 부엌에 꼭 있어야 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유입니다. 꿀과 우유를 섞으면 그 효과가 두 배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 놀라운 조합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는 펜을 들고 받아 적으실 준비를 하십시오. 삼십오 년 임상 경험으로 완성된 꿀 세안법의 정확한 순서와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세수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늙고 지친 여러분의 피부를 다시 살려내는 일종의 치료의식이자 저와 여러분 사이의 약속입니다. 반드시 메모지와 펜을 준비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단계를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 좋은 약도 잘못 복용하면 독이 되듯이 아무리 좋은 꿀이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를 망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손 씻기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같아서 실망하셨습니까? 하지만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손은 하루 종일 문고리나 버스 손잡이, 그리고 휴대폰을 만지며 수만 마리의 보이지 않는 세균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 얼굴을 만지는 것은 세균 덩어리를 피부 깊숙이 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반드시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내어 손톱 밑까지 깨끗이 씻은 후에 세안을 시작해 주십시오. 청결한 손이야말로 최고의 세안 도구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예비 세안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가볍게 적셔줍니다. 이때 물의 온도가 생명입니다. 제가 권장하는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낮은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 사이입니다. 손을 댔을 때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정도가 딱 좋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유분을 과도하게 뺏어가고 반대로 너무 차가운 물은 모공을 닫아버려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특히 우리처럼 나이 든 피부는 온도 변화에 민감해서 뜨거운 물이 닿으면 모세혈관이 늘어나 홍조가 생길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꿀 도포입니다. 손바닥에 꿀 반 티스푼을 덜어냅니다. 욕심부려 많이 쓴다고 좋은 것이 절대 아닙니다. 딱 반 티스푼이면 얼굴 전체를 감싸기에 충분합니다. 꿀을 바로 얼굴에 바르지 마시고 양손을 비벼 손바닥의 열기로 살짝 녹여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꿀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뜻해진 꿀을 이마부터 시작해서 양쪽 볼, 그리고 턱 순서로 부드럽게 펴 발라주십시오. 네 번째 단계는 가장 중요한 마사지입니다. 손끝으로 이 분에서 삼 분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방향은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살살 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는 점은 절대 강하게 문지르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게 문질러야 주름이 펴진다고 착각하시는데 그것은 피부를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마치 갓 태어난 손주의 엉덩이를 만지듯이 혹은 부드러운 연두부가 으깨지지 않게 다루듯이 아주 살살 하셔야 합니다. 특히 피부가 얇은 눈가와 깊게 패인 팔자주름 부위는 네 번째 손가락 약지를 이용해서 톡톡 두드리듯 섬세하게 마사지해 주십시오. 끈적했던 꿀이 체온과 물기에 녹아 피부 속으로 스며드는 쫀쫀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내 피부가 맛있는 꿀을 먹고 건강해진다는 상상을 하면서 정성을 다해 마사지해 주십시오. 다섯 번째 단계는 흡수와 씹씹입니다. 마사지가 끝나면 바로 씻어내지 마시고 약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그대로 두십시오. 꿀의 영양분과 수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미지근한 물로 꼼꼼하게 헹궈내시고 마지막에는 약간 시원한 물로 마무리하여 열린 모공을 조여줍니다. 그리고 수건으로 닦을 때도 절대 문지르지 마시고 톡톡 두드려 물기만 제거해 주십시오. 이것이 전부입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삼 분이면 끝나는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십 년 뒤 피부 나이를 결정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좋은 꿀 세안법의 효과를 무려 두 배로 높일 수 있는 짝꿍 재료가 있습니다. 기미와 검버섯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다음 내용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자, 지금까지 꿀을 이용한 기본 세안법을 완벽하게 익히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혹시 거울을 보면서 이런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주름도 주름이지만 내 얼굴에 덕지덕지 붙은 거뭇한 기미와 검버섯은 어떡하지 하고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턴오버 주기가 느려져서 묵은 각질이 탈락하지 못하고 그대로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칙칙해지고 기미가 더 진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꿀의 효능을 극대화하고 칙칙한 피부를 백옥처럼 밝혀줄 두 가지 비밀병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병기는 바로 우유입니다. 냉장고에 우유 하나쯤은 다들 있으실 겁니다. 꿀 한 티스푼에 미지근하게 데운 우유 두 티스푼을 섞어 보십시오. 우유에는 락틱산이라고 불리는 천연 각질 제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피부 표면에 딱딱하게 굳은 죽은 각질을 자극 없이 녹여내고 그 자리에 꿀의 수분을 채워줍니다.
실제로 사십 대 여배우들이 동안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우유 세안을 한다는 기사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특히 저녁 세안 마지막 단계에서 꿀과 우유 섞은 물을 얼굴에 끼얹듯이 바르고 톡톡 두드려 흡수시키면 다음날 아침 피부가 몰라보게 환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병기는 바로 식초입니다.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시큼한 식초를 얼굴에 바른다니 상상만 해도 코를 막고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냄새만 참을 수 있다면 식초만큼 강력한 기미 지우개도 없습니다. 제가 십오 년 전 일본 학회에서 만난 육십 대 피부과 교수님의 피부가 너무나 깨끗해서 비결을 여쭤보았더니 바로 사과 식초 세안이라고 하셨습니다. 식초의 산성 성분이 피부의 산성도를 약산성으로 맞춰주고 모공 속의 곰팡이균을 억제하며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식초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잘 쓰면 약이지만 잘못 쓰면 피부에 화상을 입히는 독이 됩니다. 절대 식초 원액을 얼굴에 직접 바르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세면대 가득 물을 받은 후에 밥숟가락으로 딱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의 식초만 떨어뜨리십시오. 그 식초물로 얼굴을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가볍게 헹궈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희석해서 사용하면 피부 자극은 최소화하면서 기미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작년 봄에 오셨던 칠십일 세정씨 할머니도 광대뼈 쪽에 진한 기미 때문에 레이저 시술을 고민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비용도 부담스럽고 피부가 얇아질까봐 걱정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이 식초 희석 세안법을 두 달간 꾸준히 하시고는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졌다며 제 손을 잡고 고마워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콧등이나 광대뼈 주변에 자리 잡은 끈질긴 기미나 검버섯 때문에 거울 보기가 싫고 속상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만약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지긋지긋한 잡티와 이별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댓글창에 기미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확인하고 서로 응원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좋은 재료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꿀과 식초를 써도 이것 하나를 잘못하면 말짱 도루묵이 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안 습관 네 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고 아, 이제 좋은 꿀도 샀고 식초도 준비했으니 내 피부는 무조건 좋아지겠지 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큰 착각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보약을 먹어도 매일 독약을 마신다면 건강해질 수 없는 것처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 나쁜 습관을 고치지 않으신다면 앞서 말씀드린 꿀 세안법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네 가지 죽음의 세안 습관 중 단 하나라도 하고 계신다면 오늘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첫째, 제발 뜨거운 물로 세수하지 마십시오. 많은 어르신들이 뜨끈한 물로 지지면 피로가 풀리고 모공 속 때가 쏙 빠진다고 생각하십니다. 작년 겨울에 오셨던 칠십육 세 이씨 할머니도 얼굴이 온통 붉고 실핏줄이 다 터져서 오셨습니다. 알고 보니 매일 사우나처럼 뜨거운 물로 세수를 하셨던 겁니다. 제가 할머니께 비닐봉지를 뜨거운 물에 담그면 어떻게 되는지 여쭈었습니다. 쭈글쭈글하게 오그라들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우리 피부도 똑같습니다. 단백질로 이루어진 피부에 뜨거운 물이 닿으면 피부는 화상을 입은 듯 건조해지고 얇은 모세혈관이 영구적으로 늘어나 안면 홍조의 원인이 됩니다. 세안물은 반드시 미지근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둘째, 간편하다고 클렌징 티슈를 쓰지 마십시오. 화장 지우기 귀찮다고 쓱 닦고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지요. 클렌징 티슈가 축축하게 유지되려면 세균과 곰팡이가 자라지 못하게 하는 강력한 방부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으로 얼굴을 문지르는 것은 방부제를 피부 깊숙이 바르는 것과 같습니다. 육십칠 세박씨 아주머니는 일 년 내내 클렌징 티슈만 쓰시다가 얼굴 전체에 심각한 접촉성 피부염이 생겨서 치료하는 데만 석 달이 걸렸습니다. 편안함과 피부 건강을 맞바꾸지 마십시오. 셋째, 뽀드득 소리가 날 때까지 씻는 습관입니다. 거품을 많이 내서 오랫동안 문지르면 개운하다고 느끼시겠지만 그것은 피부 보호막까지 벗겨내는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칠십사 세정씨 할아버지는 하루에 다섯 번씩 비누 세수를 하셔서 얼굴이 종이 껍질처럼 얇아져 혈관이 다 비칠 정도였습니다. 나무 껍질을 매일 벗겨내면 그 나무가 살 수 있겠습니까? 피부도 매일 박박 문지르면 죽습니다. 세안 시간은 절대 삼 분을 넘기지 마시고 거품은 삼십 초 안에 헹궈내셔야 합니다. 넷째, 세수하고 나서 수건으로 얼굴을 박박 닦는 습관입니다. 물기를 완전히 없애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거친 수건으로 위아래로 힘주어 닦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젖어서 약해진 피부에 마른 수건은 사포와 같습니다. 수건은 물기를 닦아내는 것이 아니라 훔쳐내는 것입니다. 부드러운 수건을 얼굴에 살포시 대고 꾹꾹 눌러서 물기만 흡수시킨다는 느낌으로 마무리하셔야 합니다. 문지르지 말고 두드리십시오. 이것이 피부를 지키는 철칙입니다. 자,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 습관 중에 혹시 무의식적으로 하고 계신 것이 있으십니까? 만약 하나라도 있다면 지금 저와 약속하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그 나쁜 습관을 버리고 내 피부를 아기 다루듯 소중하게 대하겠다고 말입니다. 이 다짐을 잊지 않기 위해 지금 댓글창에 약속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수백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개적으로 약속하신다면 분명 지키실 수 있을 겁니다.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이 좋은 화장품을 쓰는 것보다 백 배는 더 중요합니다. 자, 이제 나쁜 습관까지 버렸으니 여러분의 피부에는 꽃길만 남았습니다. 과연 이 모든 과정을 지켰을 때 어떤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날까요? 실제 주인공의 이야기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약속드린 대로 처음에 말씀드린 그 할머니 이야기를 마무리해 드릴 차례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육십칠 세의 나이에 사랑하는 손녀에게 쓰다 버린 종이 뭉치 같다는 충격적인 말을 듣고 저를 찾아오셨던 그분 말입니다. 제가 그분께 꿀 세안법을 처방해 드렸을 때 어머님의 반응은 반신반의 그 자체였습니다. 평생 좋다는 비싼 크림을 다 써봐도 안 되던 것이 고작 부엌에 있는 꿀 따위로 해결될 리가 없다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그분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틀에 한 번씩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쁜 습관인 뜨거운 물 세안도 그날로 바로 끊으셨습니다. 첫째 주가 지났을 때 어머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피부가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세수하고 나왔을 때 얼굴이 당기는 느낌이 사라진 것만으로도 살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피부 장벽이 복구되기 시작했다는 아주 좋은 신호였습니다. 셋째 주가 되었을 때 무뚝뚝하기로 소문난 남편분이 먼저 알아보셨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 밥을 먹는데 남편분이 툭 한마디를 던지셨답니다. 당신 요즘 얼굴이 좀 좋아 보인다. 뭐 좋은 거 먹었어 라고 말입니다. 평소 빈말이라고는 할 줄 모르는 양반이 그런 말을 하니 어머님은 속으로 쾌재를 부르셨다고 합니다. 한 달이 지나자 동네 교회 모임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친구들이 자꾸 무슨 화장품 바꿨냐고 레이저 시술 받았냐고 물어보더랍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꿀로 세수만 했다고 하니 친구들이 믿지 않아서 결국 그 비법을 다 알려주고 오셨다고 하며 웃으셨습니다. 팔자주름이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었지만 깊게 패여서 그늘졌던 부분이 수분으로 차오르니 인상이 훨씬 환해지고 젊어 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두 달 후 진료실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어머님의 들뜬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선생님, 우리 손녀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할머니 예뻐졌어. 얼굴이 반짝반짝해. 그 말을 듣는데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지셨다고 합니다. 저도 그 전화를 받으면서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예쁘다고 해줄 때의 그 기쁨은 돈으로 살 수 없는 행복이라는 것을 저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귀찮음을 무릅쓰고 피부 관리를 해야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주름을 없애려는 욕심 때문이 아닙니다. 나이를 속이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사랑하는 손주들과 더 오래 비비고 놀아주기 위해서, 그리고 이웃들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다니기 위해서입니다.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나는 아직 소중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자신감, 그것이 바로 꿀세안이 가져다준 진짜 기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스스로를 종이인간이라고 부르며 고개 숙였던 한 할머니가 꿀 하나로 잃어버린 웃음을 되찾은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내일 여러분에게 일어날 수 있는 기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아끼는 분들에게만 살짝 알려드리는 특별한 비법 하나를 더 공개하겠습니다. 앞서 우유와 식초를 말씀드렸는데 이것들을 매번 섞기 번거로우신 분들을 위한 저만의 초간단 수면팩 레시피입니다. 잠들기 전 플레인 요거트 한 스푼에 꿀 반 스푼을 섞어서 얼굴에 도톰하게 얹어 보십시오. 요거트에 살아있는 유산균과 꿀의 보습 성분이 밤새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다음날 아침 거짓말처럼 환하고 뽀얀 피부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이것은 정말 효과가 좋아서 저도 중요한 촬영 전날에는 반드시 하는 방법이니 꼭 기억해 두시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피부를 치료하는 사람이지만 동시에 여러분의 다친 마음을 치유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도 귀찮음을 무릅쓰고 피부 관리를 해야 하는 진짜 이유는 단지 젊어 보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내 자신을 끝까지 사랑하고 아껴주기 위해서입니다. 거울 속에 내가 초라해 보이면 마음도 위축되고 세상 밖으로 나가기 싫어집니다. 하지만 피부가 건강해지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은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뀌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삼십오 년간 수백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며 깨달은 단 하나의 진실은 피부를 챙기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작하면 내일은 분명히 오늘보다 더 젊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간곡한 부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알게 된 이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지금 떠오르는 소중한 친구나 고향에 계신 부모님 혹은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단 삼 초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그분들에게는 건강을 되찾아주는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소중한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셨다면 댓글창에 선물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친구 땜이었습니다. 부디 오늘 밤부터 꿀세안으로 피부도 마음도 촉촉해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